한번 네. 띵동 문화예술의 힘, 국민의 미래, 긍정의 에너지가 도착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음대생 출신 씨이오, 베스트셀러 작가 이서진입니다. 저는 온오프라인 마케팅 전문가이기도 한데요. 한동훈 비대위원장님이 하신 함께 가면 길이 된다라는 말이 제 인생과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음대 졸업 후에 많은 고민을 하던 제가 책을 집필한 이후 창업을 하게 된 것처럼 어, 많은 도전을 해왔는데요. 어, 제가 출판을 하면서 또 정치에 자연스럽게 관심을 가지게 되며 오세훈 시장 캠프에서도 캠페인을 진행을 한 바가 있습니다. 어, 서울 비전에 대해서 많이 알리고 투표를 장려를 하는 캠페인을 진행을 했었는데요. 지금 청년의 지지층은 사라지고 진보 진영의 선동에 휘둘리고 있는 등 현재 보수 진영은 어려운 현실에 놓여 있다고 생각합니다. 누구보다 청년들의 니즈를 잘 파악하고 보수와 청년을 하나로 뭉쳐 더 나은 미래를 꿈꿀 수 있는 국민의 미래를 만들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일단.